안녕하세요. 기술원, 다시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경상북도 농업기술원에서 근무하고 있는 정정수 지도사입니다. 네, 오늘 이런 촬영을 하게 돼서 다시 하겠습니다. 네, 오늘 브이로그 촬영을 하게 되었는데 오늘 어떻게 찍어야 될지 심히 걱정이 되기도 합니다. 네, 재밌게 봐주십시오. 네.
자연스럽게, 그러니까 대화하듯이. 내보다 재밌게 찍지 마.
안녕하십니까. 일단은 이제 말을 해야 되죠. 네, 오늘은 오전에는 이제 기간제 인건비, 네, 그걸 이제 시스템에 등록을 해서 지급을 할 거고요. 그리고 10시경에는 이제 의성 스마트팜 준공식 준비로 업체에서 와서 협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오후에는 의성 스마트팜 현장을 가서 네, 거기서 이제 기공식 준비를 어떻게 할지, 네, 그런 걸 이제 저희 팀 다시 하겠습니다. 과장님 인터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과장님, 저희 과에 하는 일을 간단하게 소개 좀 부탁드립니다.
예, 우리 기술보급과는 농업인을 위해서 기술보급과 병충해 확산을 방지하고 벼나 과수, 묘목 등의 새로운 품종을 신속하게 농가에 보급해서 농가 소득을 증대시키는데 많은 공헌을 하고 있습니다.
또 하잖아요. 팀장님 먼저 소개 한번 해주시죠.
안녕하세요. 저희는 스마트 농업을 경상북도 농민들에게 보급하는 업무를 맡고 있습니다.
저희 청년 농업인 교육도 하잖아요.
많이 하고 있죠. 청년 농업인 너무 많아가지고 이제 이름도 못 외우겠어요. 죄송합니다. 꼭 외우도록 하겠습니다. 청년 농업인들의 이름을.
저는 공업주사입니다. 스마트팜 권역별 현장지원센터 업무를 담당하고 있습니다.
현장지원센터에서 업무를 도와주고 계시는 김수연 선생님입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그러면 제가 현장지원센터를 소개해 드릴게요.
이렇게 들어가면 지금 CCTV가 설치가 된 농가의 화면들이 보여지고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농가 데이터들을 수집하고 있고요. 이것을 이제 실시간으로 모니터링 할 수가 있게 됩니다. 온도든 습도든 풍속이든 일사량이든 이것들을 1분 단위로 이렇게 수집이 되어지고 있고요. 혹시나 문제가 생겼을 때 이런 데이터들을 활용을 해서 컨설팅도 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장비가 노후화됐거나 고장이 났을 때 AS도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11월 20일 날 청년 농업인 스마트팜 창업 실습장 준공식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걸 준공식을 하기 위해서 이제 업체 미팅을 한 거고요. 그래서 오후에는 저희가 실제로 가서 의성센터의 담당자와 또 오늘 회의한 내용을 또 전달할 예정입니다.
원주가 모르신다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저희 팀에서는 우선 비주얼을 맡고 있는 직원이고요. 뭔가를 믿고 맡길 수 있는 그런 사람인 것 같아요. 든든해요. 팀장의 입장에서 저런 직원이 있다는 게. 근데 제가 일을 너무 많이 시켜서 집에를 잘 못 들어가요. 한채민 쌤한테는 이 자리를 빌어 심심한 사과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여보, 내가 고백해야 될 게 있어. 밥도 쏘고 커피도 쏘고. 아깝다는 말은 아닙니다.
네, 여기는 의성 스마트팜 현장 실습장입니다. 여기 의성 스마트팜 시설이랑 재배 총괄하고 계시는 장미순 박사님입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의성군 농업기술센터 스마트 농업계 장미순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저희 안개 스마트팜 단지는 총 재배 면적은 이제 재배동 5개 동에 7,500평이고요. 그다음에 육묘장은 면적이 3구역으로 나뉘고 총 면적은 한 1,450평, 네, 약 1,500평 정도로 예상하시면 됩니다.
제가 사실 여기 온 지 얼마 안 됐는데 굉장히 마음을 터놓고 네, 속마음도 많이 이야기할 수 있고 네, 너무 좋으신 분이시네요. 제가 좋은 인연을 만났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여기가 이제
경상북도 농업기술원에서 이렇게 사전교육도 충분히 받고 각 분야의 전문가분들에게 그래도 특별한 이런 교육들을 받았는데도 그래도 걱정이죠.
걱정 있죠.
아무래도 처음이다 보니까.
그렇죠.
근데 뭐 이것도 어차피 1년 이상 교육을 받을 거고 실습을 하면서 점차 이제 좀 더 잘할 수 있다는 자신감이 생길 것 같습니다.
처음에는 뭐 말도 못하고 그랬는데 떨리고 그랬는데 지금은 좀 적응이 된 것 같아요. 그래서 뭐 편하게 얘기를 할 수 있는 것 같기도 하고요. <laughs> 재밌었습니다. 네. 평생 <laughs> 직장이자 농민에게 조금이라도 도움을 줄 수 있는 일을 할 수 있다는 그런 자부심을 갖고 있는 직장입니다. 오늘 저랑 테니스를 같이 치게 된 경상북도 농업기술 원장님, 네, 소개해드립니다.
음, 음, 음.
최기연 원장님 반갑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네.
테니스는 체력 관리도 하지만은 자신의 목표 달성하는데 끈기를 키우는 데는 가장 좋은 운동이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우리 농업기술원은 이 농업인들이 잘 살 수 있도록 새로운 품종 개발, 또 새로운 기술 개발을 해서 또 우리 개발한 기술을 빨리 농민들한테 보급해서 농업인들이 소득도 증대되고 삶의 질도 향상되게 하는 그런 이제 부서이고 우수기관이라고 저는 항상 자부하고 자랑합니다. 예.